자, 이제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자, 십삼 번 문제인데, 자, 불순물 제기, 자, 필터, 아, 필터 문제가 나왔네요. 예. 자, 여과 용량이 작고, 여과 용량이 작다고 돼 있고, 바이패스 회로에 사용 적합한 필터는 무엇인가? 자, 요리 돼 있다, 그죠? 어, 용량이 작고, 어, 바이패스 회로. 자, 이거 보면 다공체식, 표면식, 적층식, 흡착식, 자기식, 요래 있다, 그죠? 요래 있으니까 이것도 필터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야 되죠. 용량이 작고 바이패스로 주로 사용되는 게, 자, 표면식 필터가 이제 답인데, 자, 보겠습니다. 자, 표면식 필터는, 자, 용화 용량이 작고 특징이, 자, 바이패스 회로에 사용한 적합하다, 이렇게 돼 있다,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만드냐면, 자, 소형이고 정전이 간단한 장점이 있고, 석탄 수지를 어, 균일 다공질 종이나 직물에 스며들게 한 필터가 이제 표면식 필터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고, 이렇게 해서, 자, 바이패스 회로에 적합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바이패스 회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, 우리 바이패스 회로 사용되는 필터를 뭐 바이패스 필터라고 하는데, 자, 이, 여기 바이패스에 이제 사용된, 사용하는 필터는, 자, 왜 이제 이걸 쓰냐면, 자, 유압부, 유압유에서 전부를 여과할 필요가 없는 경우, 그죠? 일부만 할 경우에는, 자, 일부만 항시 여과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탱크로 가도록 하는 형식이 이제 바이패스 이제 필터니까, 여기 사용하는 우리 표면식 필터는 요 용량도 작고, 어쨌든 그래서 이제 바이패스 필터에 사용하는 게 이제 적합한 경우가 되겠, 되겠죠. 자, 그 이외에 이제 보기 애들, 보기들 보면, 보기 일 번에 나와 있는 다공체식 필터는, 자, 여기 보면, 자, 스테인레스 청동 등 써가지고, 자, 다공질로 소결한 필터가, 자, 다공체식 필터입니다. 예, 다공질, 구멍 이런 것들이 많다 이 말이죠, 그죠? 자, 그래서 이 특징이 흡수 용량도 크고 세정에서 다시 재생도 가능하고, 자, 그 다음에 적, 적층식 필터는 얇은 여과면을 다수 이제 겹쳤습니다. 쭉 겹쳐가지고, 어, 사용을 하는 게 이제 적층식 필터입니다. 자, 그 다음 흡착식 필터는, 자, 여재의 이제 흡착성이 있어서, 자, 오일 속에 고무질, 아교질 등 산화주 성분, 요거를 유하게 흡착시키는 게 이제 흡착식 필터고, 자기식 필터는 자성체 불순물을 여과하는 거, 예, 그죠? 예, 요게 자기식 필터입니다. 그래서 필터의 각각 이제 종류에 대해서도 예, 쭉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출제 빈도도 제법 나온다, 그죠? 예. 예, 요것도, 예, 네 개 돼 있네. 예, 세 개만 칩시다.